마음 편히 난방조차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탄을 사용하는 가구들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어김없이 연탄에 의지해 겨울을 지내야만 하는 에너지 빈곤층들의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연탄 기부는 크게 줄어들면서 다가오는 겨울나기가 걱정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간 이제 오프라인 행사를 못 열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오십 회를 맞아서 서울 러마를 착한 러블리마켓으로 기획을 하게 되면서 이제 러덕분들의 기부금과 그리고 그 오십 회 러마에서 발생되는 수수료 일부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연탄 봉사활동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지만 이 힘듦이 누군가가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면 저의 힘듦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느껴져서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여러 봉사활동을 해봤지만 연탄 봉사는 처음 해보는데 러마 이제 관계자분들이랑 러덕들이랑 함께하게 돼서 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